다리에 족삼리가 있는 것처럼 팔에는 이 수양명 대장경에 수삼리가 있습니다. 취혈은, 수삼리의 취혈은 손바닥을 가슴 쪽으로 오게 한다. 이렇게 손을 세우고 이 곡지, 이 횡문선의 끝지점과 이 팔의 이 둥근 돌기의 그 만나는 지점이 곡지라고 했습니다. 이 곡지에서 삼행지하, 곡지에서 삼행지, 곡지에서 삼행지하가, 곡지에서 일행지, 이행지, 삼행지하가 수삼리다. 말하자면 융기 정상과 이 횡선의 만나점, 이 주행선의 이 만나는 교차점이 곡지인데, 곡지에서 삼행지하가 수삼리다. 수삼리 이렇게 만져보면 약간 들어가요. 그리고 이 수삼리의 실제로 이 혈압이 높은 분은 이 수삼리에 누르면 굉장히 아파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삼리와 수삼리에서 또 삼행지에서 삼행지하가 하렴이고 이행지가 상렴이다. 이제 수삼리, 상렴, 하렴이 되는 거죠. 수삼리는 이 수태음 폐경의 공채, 이 횡문선의 이 상부 안쪽, 상부 팔분흥선, 공채와 대방이다. 부부관계. 그래서 곡지에서 삼행지, 이 수삼리에서 하렴, 상렴이 됩니다. 그림으로 그려보면 팔이 이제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있으면 엄지, 손바닥을 세워야 되죠. 손을 세워야 되니까 그림 잘못 그렸네. 엄지가 되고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손을 이렇게 세우라고 했죠. 그래서 이 곡지, 이 주행선의 끝지점과 이 상부 중선, 능선 이 지점이 곡지인데, 곡지하의 삼행지 이 지점이 수삼리다. 그리고 이제 수삼리에서 다시 하나, 둘에서 이 지점이 하렴이고 이 지점이 상렴이다. 이 수삼리는 귀사라고 했어요. 귀사. 귀사라고 하여 이 귀신 들린 병 이런 이제 많이 쓰는데, 여기 이제 그 목에 이 대추 칠경추, 대추와 칠경추 하에 대추의 좌우, 대저죠, 대저. 대저의 뜸을 추가하라, 귀신병에. 그리고 이제 이 독맥의 그 삼신추, 신당, 신추 옆에 신당. 그리고 이제 이 지양, 칠지양, 지양 옆에 격유, 격유. 이러면서 이제 이 더해준다. 귀신 들렸을 때 쓰는 거예요. 특히 이제 이 수삼리는 그 얼굴에 열이 많다. 얼굴에 열이 많을 때. 그래서 이제 고혈압에 쓴다. 고혈압. 그리고 이제 상렴과 하렴인데, 상렴과 하렴은 그 정혈인 수삼리에 가까운 쪽이 급성, 먼 쪽이 만성이다. 그래서 이제 이 족삼리의 삼행지하가 족삼리의 삼행지하가 상거하고 다시 또 삼행지하가 하거인데 상거는 상, 또 이 상이다. 상이니까 대장, 족삼리는 위에 쓰고 위병에 쓰고 대장의 병에는 상거를 쓴다. 그럼 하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하거는 당연히 소장의 병에 쓴다. 근데 실제로 이걸 이제 이거 차병은 피해라고 했다. 피해. 상부의 병은 피해, 멀리 아래쪽. 상거나 하거를 쓰고, 이 하초의 병, 즉 대장이나 소장으로 인해서 머리의 이 경항부나 목이 아플 때, 이럴 때 상렴 하렴을 쓰라. 제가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침으로 이 수삼리 상렴 하렴을 이제 침을 놓는데, 이 반신불수나 이 중풍, 풍으로 해서 이 목 경항부가 아프다. 그럴 때 이 침을 어떻게 주느냐. 손바닥 이렇게 하잖아요. 이제 이 수삼리가 있다. 수삼리가 있으면 수삼리에서 삼행지, 여기가 이제 이 하거란 말이에요. 그럼 하거에서 그냥 찔러요.
하거에서부터 쭉 그냥 침을 그냥 이렇게 밀어 올려서 올리면 하거허, 이 상거허, 수삼리까지 전부 관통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이제 들어갔다. 저기 이제 이 수삼리 곡지에서 삼행지, 그 다음에 이 삼행지에서 이 수삼리 상렴 하렴, 네, 이렇게 이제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피병은 차에, 그 차병은 피해라는 얘기는 차병은 피해. 무슨 얘기냐? 좌측에 있는 병은 차병은 피해. 상부에 있는 병은 하부에 쓰고 하부로 인한 병은 상부를 쓴다. 즉 대장이나 이 소장으로 인해서 경항통, 목 부위가 아프다. 그럴 때는 차병은 피해, 상하 개념이에요. 이 수삼리, 상렴 하렴을 쓰고 피병은 차에, 피병은 차에, 좌우 개념이에요. 왼쪽이 아프면 우측을 쓰라. 우측이 아프면 좌측을 쓴다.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 경은 경락에서 경이에요. 경은 임맥과 독맥을 중심으로 합니다. 임맥을 중심으로 하여 배꼽 있죠. 저 꼭지가 있고, 임맥을 중심하여 수직으로 연결된다. 그래서 젖꼭지 쪽으로 위경이 흐르고 임맥, 신경이 이제 이 임맥에 바로 붙여서 가죠. 신경이 흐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젖꼭지와 옆에가 이제 몸 측면이 대횡인데, 대횡의 중앙부로 비경이 흐른다. 비경이 흐른다. 그리고 비경 옆으로는 간경이 흐르는 거죠. 간경이 흐른다. 그다음에 이제 등 뒤로는, 등으로는 독맥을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독맥을 중심으로 해서 견갑골이 있으면 견갑곡선, 이것이 방광이선이에요. 방광이선이다. 그리고 이제 이 방광이선과 독맥의 2분의 1 지점, 이 지점이 방광일선이다. 말하면 우리가 많이 공부를 해왔잖아요. 폐유, 뭐 9번 이제 7경추, 9경추, 간담, 비위, 삼초신 전부 다 이제 이 급성병이다. 급성일 때 방광일선. 그리고 이제 방광이선은 만성병, 만성. 그래서 폐가 오래되면 백호를 쓰고. 이제 담경은 옆구리 쪽으로 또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담경이다. 이렇게 경락은 상하로 흐르고, 대맥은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돌고 아래쪽은 이렇게 돈다. 이렇게. 그래서 상렴과 하렴도 마찬가지야. 팔에서 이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돈다, 이거 돌면서 그래서 곡지, 수삼리, 그 다음에 하렴, 상렴, 하렴 이렇게 돈다.
그래서 이제 그 정형, 수형, 수경합, 수양명 대장경의 곡혈, 그 합혈인 곡지까지 설명이 끝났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수양명 대장경의 이제 그 곡지 위의 그 중요한 혈인 노유, 견정, 그다음에 이제 거골, 그리고 얼굴의 화료, 영향력 정도를 설명을 드리고, 대망의 족양명 위경, 위경혈로 들어가겠다. 참고적으로 그 위와 대장, 소장은 같이 봅니다. 그래서 이 대장경에서도 위를 치료하고 그 위경에서도 상거, 하거와 이렇게 대장과 소장을 같이 처리하고 병을 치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빼야 되겠죠. 뺄 때도 마찬가지예요. 침을 뺄 때도 그 이제 침을 줄 때와 마찬가지 자세를 취해서 그대로 빼면 된다. 빼고 그 자리는 이렇게 막아주는 것이 보, 그리고 그냥 막지 않고 그냥 놔두는 것이 산대. 저는 몸이 지금 허하니까 보호를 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